안녕하세요. Slido 최대한 간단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공유해보고 싶어가지고요. 생각보다 도입부에 쓸 때 아주 좋은 내용이더라고요. 우선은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구글 아이디가 있어가지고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구글 아이디 있으신 분들은 특별히 어려울 거 없이 되고요. 전 login with Google 누르면 제 계정으로 바로 로그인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만드는 법부터 활용하는 법까지 차근차근 한번 하나씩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스케줄 이벤트부터 진행을 하는데요. 여기서 event name을 만약에 OILab 직무 특강이라고 적고 보통 날짜는 3일 동안 지정되니까 내일 강의 있으면 오늘 그냥 만드셔도 됩니다. 이벤트 코드는 여기 있는 거 적지 마시고 저는 만약에 The Y랍이면 그냥 the Y까지 한번 적어보면 보통은 살아있어요. 특별한 글자들 아니면 이벤트 코드는 다 만들어지니까 좀 그 학교나 그 기관에 맞게끔 이벤트 코드 만들어 주시면 되고 create event 누르면 이제 화면이 바뀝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워드 클라우드 만들려고 하는 거는 Live Polls에 있거든요. Live Polls에 가서 word cloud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character limit는 가능하면 안 적는 게 낫겠죠. 그리고 여러 사람이 여러 개 답변할 수 있는 게 좋으니까 allow multiple answer라고 적고 뭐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필터를 걸어주나 봐요. 처음에 The Y랍의 이제 상징적인 단어를 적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해줍니다. 저는 가능하면 단어로 하라 그래요. 왜냐하면 문장으로 적게 되면 겹치는 게 잘 없어지더라고요. 단어로 적게 해서 save 누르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create poll은 3개까지 되더라고요. OILab이랑 OILab과 어울리는 색상이 있다면 네, multiple choice 말고 word cloud save하고 마찬가지 여기 다시 수정 가서 아까 limit 돼 있던 거 다시 없애고 save. 만약 세 번째 질문은 좀 multiple choice를 하고 싶다 하면 multiple choice 오늘 점심 뭐 먹지? 물어보고 라면 아니면 국밥, 스파게티 이렇게 해서 mark correct answer, 또 multiple choice 해도 되니까 이렇게 save. Save 누르고 select correct answer. 아, select correct answer는 안 해도 된다. Save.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데 추가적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Create quiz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multiple choice나 이런 건 안 되는 상태니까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도입부에만 쓸 생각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녹색 버튼 active poll을 눌러줘야 이게 활성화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active poll, active poll. 바로 보여드리면 여기에서 우리는 present mode로 바로 가는 게 좋거든요.
이 present mode로 가게 되면 이제 참여하는 방법까지 나와요. slido.com으로 들어와서 the Why로 하거나 아니면 네이버 렌즈 통해서 이 QR코드 읽고 학생들은 참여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우리는 딱히 새롭게 만들지 마시고 저는 이걸 그대로 이렇게 화면 캡처를 해서 사용합니다. 화면 캡처해서 사용해가지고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화면 공유가 화면으로 다시 만들고 화면 공유할 때 다시 해볼게요. 화면 공유를 안 했었어요. 다시 화면 공유를 할 때 Slido 이 화면을 그대로 긁어가지고 하고 이거를 저는 다 이제 PPT에 갖다 붙이거든요. 그럼 학생들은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무리 없이 다 따라오더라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1번 폴 있고 2번, 3번 이렇게 질문들이 나눠져 있죠. 여기서 이제 1번을 활성화시키면 이제 학습자들에게도 이 질문이 넘어갑니다. 화면이 자연스럽게 바뀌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해서 숫자, 이제 적당한 숫자가 찰 때까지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저는 여기에서 두 번째로 어떻게 하냐면 단어들이 좀 중복되는 게 별로 없으면 제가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 단어를 다시 한번 요점을 맞춰서 이 단어, 이 단어 중에서 하나 골라보세요. 만약에 The Why의 상징이 만약 창의랑 헌신이 있다 그러면 창의랑 헌신 이 두 가지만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왜냐하면 우리 multiple 여러 개 적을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 그러면 창의랑 헌신 글자가 더 커져요. 그럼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한번 더 내용을 확인하고 그다음 이거 deactive poll 해도 되고 아니면 바로 2번으로 넘어가도 됩니다. 그럼 또 질문이 또 바뀌거든요. 그러면 또 아까 전 방식으로 또 진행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 점심시간 됐으니까 우리 오후 시간 전에 점심 뭐 먹어야 될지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점심 뭐 먹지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끝내시면 되고요. 여기에 나왔던 이제 강의표에 참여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캡처해서 그 교육 운영 담당자 다시 보내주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교육할 때 학생들의 참여가 채팅 이외에 됐다는 걸 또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되기도 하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줌으로 쓰실 때는 저도 아까 처음에 줌으로 쓸 때도 처음에 제가 그 PPT 크롬으로 했다가 나중에 이제 화면 공유로 바꿨었잖아요. 마찬가지로 화면 공유로 해두시면 이제 PPT 하다가 이제 이 저 Slido로 갔을 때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화면 영상 찍어봤어요. 네, 활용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